협심증 stable angina는 심장 혈관이 좁아져서 심장에 충분한 혈류가 공급되지 않을 때 나타나는 흔한 증상입니다. 이는 일시적인 흉통 또는 압박감으로 나타나며 다음과 같은 증상과 치료법이 있습니다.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가슴 통증은 일반적으로 흉골 후반부에서 발생하며 압박감, 무게감, 압력, 찡그림 또는 불편함으로 나타납니다. 이. 호흡 곤란은 호흡이 어려울 수 있으며 심한 경우 숨쉬기 어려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삼. 피로감은 일반적으로 신체 활동이나 스트레스 상황에서 증상이 발생하며 휴식을 취하면 증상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사. 상완, 어깨, 팔, 턱 등의 통증은 종종 가슴 통증과 함께 상완, 어깨, 팔, 턱 등으로 통증이 방사될 수 있습니다. 오. 협심증 발작의 지속시간은 일반적으로 몇 분에서 십오 분 이내로 지속되며 휴식이나 약물 복용으로 증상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치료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협심증의 증상 완화를 위해 다양한 약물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론적으로 혈관을 확장시키고 심장의 혈류를 개선하는 약물 니트로글리세린, 칼슘 채널 차단제 등을 사용합니다. 의사의 처방에 따라 적절한 약물을 복용해야 합니다. 이. 건강한 생활 양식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습관 개선, 흡연을 포기하고 적절한 운동을 통해 심장 건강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삼. 의사나 심장 재활 전문가가 제공하는 심장 관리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심장 건강에 대한 교육, 신체 활동 계획, 식습관 조언 등을 포함합니다. 사. 협심증 발작이 발생할 때 휴식을 취하고 의사가 처방한 약물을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휴식과 약물 복용으로도 증상이 완화되지 않는다면 응급 상황일 수 있으므로 즉시 의료진에게 연락해야 합니다. 협심증은 의료진과의 상담을 통해 정확한 진단과 개인에 맞는 치료법을 받아야 합니다. 심각한 협심증의 경우 관상동맥, 우회술 경통환이나 스텐트 삽입 등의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증상이 있는 경우 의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조치를 취하도록 권장합니다.